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현재 시간 유월 육일 이십삼 시 사십 분 신의탑 삼 부 칠십육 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십 분이 끝났습니다. 야스라차가 여기서 튄다면 야마는 야스라차를 만날 가능성이 없게 되는 상황입니다. 야스라차가 야마를 굴복시키기 위해 혀가 길어지는데요. 야마가 멘탈을 다시 부여잡고 야스라차를 대적합니다. 부제목이 열투인 것처럼 야마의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필드에서 탈출하지 못한다고 해도 야스라차만 잡는다면 야마의 역할은 다한 겁니다. 생각해보면 야마가 야스라차를 잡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야스라차를 잡을 강력한 동기가 있고 군단장급에 대적할 수 있는 하이랭커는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양팔 완전 의태를 보이는 야마입니다. 거의 아무런 타격이 없는 야스라차를 상대로 과연 야마가 어디까지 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차는 밤이 탑에 들어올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걸 말해줍니다. 다시 한번 유리자하드에게 밤의 탑 입성을 알려준 사람이 누굴지 궁금해지네요. 하츠가 밤의 등 뒤만 바라보게 되는 느낌이라고 말하는데 쿤이 죽음의 층에 들어가기 전에 에반에게 훈련을 받으며 느꼈던 감정이 떠오르네요. 디엘은 야스라차를 지배욕만 남은 수인이라고 말합니다. 소라가 땀을 삐질 흘리는 거 보니 뭔가 디엘의 기분을 맞춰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장면입니다. 피라미드에 갇혀있던 견족 인질은 야마무리의 서열 팔 위였던 조든이네요. 켄드릭 디엘은 소라의 뒤통수를 치면서 자신의 취향을 공개합니다. 디엘이 차와 맞닥뜨리는 순간 모든 독자들은 느꼈을 겁니다. 디엘은 죽었구나. 근데 어떻게 죽을까? 디엘이 맹수화를 하는데 약간 디지몬 테이머즈의 대리퍼 같은 모습이 연상되네요. 촉수는 오이맛 바나나킥처럼 보이고요. 차가 하츠만 현혹당하지 않는 모습을 보며 동해 때문이라고 결론을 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아? 라고 말이죠. 검이 현혹을 막아내는 힘이 있다고 바로 간파해버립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말이죠. 그냥 제 생각에는 현혹을 풀지 않은 채로 사단장만 원콤 내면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현혹당한 개체들이 막다가 무고한 희생이 나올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 생각하긴 했습니다. 하츠에게 어떠한 잡을 부여하는 것을 보면서 독자들이 하츠 욕도 엄청나게 하겠네 라는 생각을 했네요. 일단 캣타워 게임에서 가장 먼저 활약하는 밤의 동료는 하츠가 되었네요. 무려 거진 오 년 만에 하츠의 동해 시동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솔직히 저번 화가 무쌍을 찍어서인지 이번 화는 좀 심심한 면이 없잖아 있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